안녕하십니까, BMW 임재민입니다. 네, 오늘은 520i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차 520i를 촬영하기 위해서 지난번과 동일한 코스로 이동할 거고요. 우선 코스 감아 나가기 위해서 오늘은 지난번처럼 말 많이 안 하고 <laughs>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말 많이 안 하고 주행 질감 위주로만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4기통 20i 엔진이 마력과 토크를 생각했을 때 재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고민들 많이 하시는데, 전혀요. <laughs> 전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누구보다 체감을 잘할 수 있는 게 아시겠지만 제일 무서운 게 역체감이라고 하잖아요. 역체감에 있어서는 저는 심지어 6기통인데 X6 40i나 740i처럼 차분한 6기통도 아니고 M을 붙여놓은 M340i 6기통을 타잖아요. 그런 제가 누구보다 이 4기통에 대한 역체감이 심할 거라는 얘기인데, 물론 이렇게 막 이렇게 response 막 세게 줘가면서 재밌게 타는 그거를 애초에 원하고 사는 차가 아니니까 그거에 대한 역체감은 당연히 있는데, 재미가 없고 이게 출력이 약하고 안 나간다? 그런 얘기는 저는 전혀 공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ZF 8단 미션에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컴포트 때는 정말 편해요. 전 제 차가 우주명차라고 막 직원들한테도 얘기하고 맨날 내 차가 제일 좋지 이러지만 컴포트 때는 정말 편합니다. 제 차보다 훨씬 편하다고 느끼고, 아시겠지만 원래 모든 사람이 내 차가 제일 편하다고 느끼는데 저는 내 차보다 더 편하다. 컴포트 때는 확실히 내 차보다 편하다를 느끼고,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코너 감아나갈 때 스포츠로 놨던 것처럼 스포츠로 놓으면 얼추 재미있게 탈 수 있습니다. 지금도 바로 모드를 변경을 하면 6기통만큼의 그 막 엄청난 그 힘은 못 주더라도 그냥 이 정도면 response도 괜찮지 않나. 재밌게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전혀 20i 엔진에 대해서 막 답답하고 뭐 안 나가고 진짜 감히 말씀드리는데 너무 자극적인 <laughs> 유튜브 영상을 보지 마시고 직접 한번 타러 와주세요. 아니면 타보고 싶으니까 와달라고 불러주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 바로 또 보여드릴 건데, 일부러 하이패스가 아니라 통행권을 뽑으면 섰다가 나가야 되잖아요. 이때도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십시오. 네, 지금도 이렇게 밟아주면 또 글쎄, 저는 이게 답답하면은 340도 답답하다고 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보시면 지금 심지어 sequential mode도 아니고 paddle도 안 쓰고 그냥 매뉴얼도 아니고 그냥 오토 그 자체인데도 이걸 답답하다고 할 거면 데일리 카로 M3를 타야 되지 않나. 저는 모르겠습니다. 역체감이 제일 심한 차를 타고 있지만 저는 답답하지 않아요. 전혀 저는 답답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건 정말 믿을만 하지 않을까요? 6기통을 타는 그 튜닝된 고성능 6기통을 타는 남자가 20i 4기통 엔진을 마력이 100마력 이상 차이 나는 모델을 타는데 괜찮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들려서 타볼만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침 차가 막히니까 이번 영상은 주행 위주로 찍을 거지만 좀 한 가지 하고 싶은 얘기가 좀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저희 BMW 대대적으로 차량 가격이 인상됐잖아요. 인상되면서 몇몇 차종, 특히 뭐 제 차량인 340i 같은 경우에는 생산 단계의 시기에 맞춰서 그냥 가격만 올랐습니다. 옵션 변경 없이. 5 시리즈는 다행히도 옵션이 바뀌었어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 한 번 더 피디님과 5 시리즈 정확하게 찍겠지만, 윈도우에 있는 이 창문 버튼들이 일반 지금 소재에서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제 7 시리즈와 동일하게 바뀝니다. 그러면서 차량 가격이 120만 원이 인상이 됐어요. 그래서 많이들 말씀하셨던 드디어 그 코드명 이제 바뀝니다. P1에서 P2로 <laughs> 바뀌면서 120만 원 올라가면서 이 창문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의 소재가 바뀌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괴리가 또 옵니다. 그거 솔직히 그전에는 다들 별로라고 하니까 별로인 줄 알았지만 그거 소재 바꾸자고 120을 올려? 오른 거 사기 싫은데. 반대로 야, 잘됐다, 120만원 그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지. 이 둘 중 하나로 갈리게 될 텐데, 지금 120만원이 오르지 않은 차에 대한 수요가 더 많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죠. 당연히 사실 가격이 올랐는데 주행 성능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이런 소재의 마감 부분이니까 지금 가격이 오른 거에 대해서 오르기 전 차 없냐라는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는데, 제가 저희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 BMW 모든 영업사원들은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전 딜러사 직원들을 모아서 BMW 코리아가 교육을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제 각 딜러사별로 동기들이 생기죠. 조별 활동을 하니까. 그 동기들한테 물어봤을 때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사에 재고가 없습니다. P1 오르기 전 차량이.
다행인지 불행인지 제가 속한 도이치모터스는 재고가 지금 아직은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여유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 너무 빨리 빠지니까. 근데 아직은 소량의 재고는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격이 오르지 않은 차, 오른 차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5 시리즈, 특히 520i 같은 경우는 지금 빨리 연락을 주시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급하게 이렇게 시승기를 촬영하게 됐고, 실제로 어제도 한 분이 재고가 없는 딜러사에서 받다 보시고 재고가 있지 않을까 하고 제 영상을 보고 전화를 주셨는데, 저는 마치 원하시는 심지어 컬러의 재고가 있었어요. 제일 많이 좋아하시는 블랙의 브라운 시트. 할인 금액에서 이제 차이가 났겠죠. 그 영업사원 같은 경우에는 P2가 더 좋은 옵션이고 할인도 저는 원래대로 지키겠다. 예를 들면 뭐 한 600만 원대를 할 수 있다. 근데 저는 500만 원대를 제시를 했죠. 왜냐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 차도 그렇고 재고가 없어서 대기를 받고 팔 수 있는 차는 저희들 입장이 아니라 기업 입장에서 할인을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할인을 안 해도 수요가 항상 높은 차는 할인을 하면 오히려 회사가 손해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죠. 대신 반대일 때 많이 하죠. 예전에 있던 일이 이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기 전에 선이었던 520i는 있어도 안 사셨어요. 남아도. 왜냐면 그 금액이면 이 인터랙션 바 들어간 게 훨씬 이득이 맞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셨는지 지금은 반대죠. 이 창문 소재? 글쎄, 나는 그거에 투자할 만한가 싶어. 운전할 때 안 보고 만지기만 할 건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지금 다 몰리니까 할인을 줄일 수밖에 없죠. 당연히 그렇게 수요 공급에 맞춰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판단 미스를 한 거죠. 왜냐면은 그냥 할인만 얘기했어요. 할인이 제가 더 높습니다. 근데 사실 따져보면 할인은 100만 원 차이가 났지만 옵션가에서 120만 원이 그 차가 더 비싸니까 다 따지면 이 차가 20만 원이 더 싼 거고, 심지어 그분은 이 차를 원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저희 쪽에서 출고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520i M 패키지 P1에 대한 수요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차량에 원하시는 컬러나 이런 것들이 좀 맞는다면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6월달 안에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부에서 시행하는 개별 소비세가 6월까지만 인하하기로 일단 발표가 돼 있고 아직 연장 소식이 없잖아요. 연장을 할 수도 있겠지만 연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7월부터는 120만 원 오른 거에서 개별 소비세까지 또 오릅니다. 그러면은 할인으로 치면 진짜 조금 과장하면 지금 이 차를 살 때 P2보다 200만 원 할인을 덜 받는다고 해도 이게 더 이득인 거죠. 왜냐면 차량 가격 120만 원, 개별 소비세 인상 더해버리면 단순 계산으로 뭐 200만 원이라고 잡았을 때 이게 더 이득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520i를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 원하시는 컬러로 최대한 좀 구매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지난달까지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먼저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뭐 차량 가격 올랐다는데 덕분에 지난달에 빠르게 인도 받아서 나 너무 기분이 좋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를 않고 앞으로도 내 주변 사람들은 다 BM 탄다 이제부터, 이런 식으로 서로 기분 좋은 말을 주고 받았는데, 차는 제가 볼 때 두 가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구매하고 싶은 차가 지금 딱 적기일 때 사는 거, 그게 할인과 뭐 컬러 이런 것들이 될 거고, 두 번째로는 나 지금 당장 차가 필요해 라고 하시면 그때는 사실 할인이나 이런 것들보다 바로 출고가 되는 걸 찾으시는 방법밖에 답이 없잖아요. 당장 뭐 한두 달 뒤부터 차를 타야 되는데 뭐 할인이나 이런 재고나 이런 거 비교해 보다가 그 시점 놓치면 차를 못 쓰면 또 일상이 좀 망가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셔서 520i 나는 좋은 기회 한번 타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다행히도 무이자 할부라든지 이런 혜택들은 다 동일하니까 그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 어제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예, 제 불안한 레이더에 딱 맞는, 제가 출고 드릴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고 영상에서도 자주 얘기했는데, 연락 주시는 건 너무 좋고 어차피 제가 연락 자주 드릴 건데, 제가 그 불길한 레이더가 오는 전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고하실 때 기분 좋으시니까 웃으면서 뭔데 뭔데 하시면 이 타이밍에 전화 올 게 아닌데 싶으면 항상 사고 전화다. 그래서 다 좋은데 제발 사고 전화만큼은 우리 서로 안 주고받는 게 좋지 않겠는가. <laughs> 그래서 제가 들으면 웃으면서 이제 얘기하시고 하는데, 어제 저한테 꽤 인연이 깊으신 분입니다. 첫 만남이 23년도 여름이었어요. 이제 막 영업 시작해서 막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하는데, 주말에 제가 이제 근무를 서고 있을 때 한 분이, 남성분이 들어오십니다. 6GT에 대해서 조금 이제 심도 깊게 저랑 대화를 나눠보시고 귀가를 하셨어요. 일주일에 한 번꼴로 카톡도 드리고 문자 드리고 했는데 간단한 답변들만 오고 이제 기회를 보자 기회를 보자만 하시다가 한 3달 뒤에 갑자기 지금 가도 되겠는가, 뭐 오십시오 라고 해서 봤더니 사모님 차를 기변해 드리려고 이제 모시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사모님 차 220i 액티브 투어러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도 나누고 다 세팅을 해서 준비해 드렸는데, 출고 드릴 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바쁘시니까 정해진 스케줄대로 말씀만 주시길래 제가 그렇게까지 많이 다가가지 못했나 했는데, 사모님께서 원래 차를 바꿀 <laughs> 생각이 없었는데 남편이 이 사람한테는 꼭 차를 바꿔야 된다라고 느껴서 사실 계획에도 없던 차를 기변을 하게 됐다. 그래서 제가 아니 저한테는 그냥 웃으면서 그땐 친해졌으니까 좀 시크하시던데요? 그랬더니 아니다, 여태까지 차를 꽤 바꿔왔지만 이렇게까지 영업사원을 칭찬하는 적이 없었고 그런 사람도 아닌데, 입에 발린 말을 하는 사람도 아닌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연락 주고받을 때 세 번째 네 번째 만날수록 너에 대한 칭찬이 너무 많아서 솔직히 다른 브랜드는 가보지도 못했고 그냥 이거 사러 왔다, 그래서 오늘 인도한다, 기분 좋게 하고, 사모님 차 그 뒤로도 제가 꾸준히 관리해드렸죠. 뭐 소모품 교환이라든지 못 밟으셔서 타이어 지렁이 때우는 거 뭐 이런 것들 스토리가 있었고, 그로부터 이제 1년 뒤에 남편분께서도 저한테 차를 또 구매를 하셨죠. 부부께서 저한테 지금 차를 관리를 받고 계신데, 어제 마침 전화가, 평소에도 자주 전화를 해요. 제 유튜브 열혈 팬이셔가지고 <laughs> 가끔 막 코멘트도 주시고 하시는데, 쎄한데 싶은 전화가 와서 마침 받아보니까 사모님께서 사고가 났다, 차로 이동하는데 이제 접촉사고가 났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차에 대해서 사고가 나니까 너부터 생각이 나서 좀 전화를 했는데 혹시 도와줄 수 있겠는가. 당연히 제가 했죠. 그래서 보험사 먼저 부르시고 일단 차는 좀 안전하게 피하시고, 안 다치셨다면 조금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사진도 찍어 놓으시고 보험사 빨리 부르시는 게 좋을 거다. 다행히 완전 서행으로 가다가 이렇게 부딪힌 거여가지고 쓸고 간 거라고 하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다행히 그냥 쓸고 가서 안 다치셨어요. 근데 첫 사고셨대요. 너무 당황을 하니까 2차 하면 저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 전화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안내 드리고 보험사 부르는 와중에 이제 남편분께 전화해서 이래저래 사고가 생겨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나도 정신이 없어서 못 챙겼는데 네가 해줘서 너무 고맙다. 너무 고마운데 너무 미안한데 그거 어떻게 처리만 한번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이미 제가 하고 있어서 전화 드렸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놀라지 마시라고 제가 좀 웃으면서 이제 달래드리고, 보험사 직원이 왔죠. 보험사 직원이 왔는데도 너무 놀라셨으니까 제가 그냥 전화를 받았어요. 바꿔달라고 해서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는가. 우리는 절대 다른 방식은 원하지 않고 제가 담당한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제가 수리할 수 있는 서비스 센터로 이미 예약해놨기 때문에 블랙박스 영상이나 이렇게 과실 비율 따질 수 있는 것들만 빨리 취득하시고 놀라셨으니까 일단 귀가를 빨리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보험사 직원이 알겠습니다. 보험 접수번호 뭐 경과일은 하루 이틀 정도, 뭐 수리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서비스 센터에서 진행을 하시는 걸로 알고 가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고 나서 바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제가 서비스 센터로 예약을 했고 이 처리 같은 경우에는 뭐 보험사가 절차대로 뭐 상세하게 말씀 드리지만 1부터 10까지 절차대로 움직일 거니까 사모님은 일단 오늘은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귀가하시면 제가 사고 수리 접수 같은 경우에는 인탁송 기사를 통해서 댁으로 가시면 기사가 차량 픽업해서 저희 정식 BMW 서비스 센터로 입고를 하겠다. 그렇게 하고 나서 다 종료가 되고 카톡을 드렸죠. 두 분 오늘 많이 놀라셨을 텐데 이제 안 다쳤으니까, 안 다쳤고 차도 크게 안 다쳤으니까 이제 좀 오늘 하루 좀 편안하게 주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또 장문으로 이게 사고가 처음이라 너무 당황해서 그랬고 사실 이게 정말 대단한 실례인 거를 이제 정신이 들어서 너무 미안하고 사과하고 싶다.
제가 웃으면서 말씀드렸죠. 뭐 그게 왜 사과냐? 제가 분명히 인도 드릴 때 얘기한 약속이지 않는가. 불편한 점이 있는 건 제가 처리한다라고 제가 분명히 모든 출고 드릴 때 감사 인사 카톡을 드리거든요. 좋은 일, 즐거운 일은 가족분들과 나누시고 문제 생기고 사고 나고 힘들 때 저 찾아달라고 그 약속을 전 지켰을 뿐이니까 너무 그거 불편해 하실 것도 없고 미안해 하실 것도 없으니까 하시면 된다라고 하고, 오늘 지금 이제 센터에서 안내 드리고 과실 비율 따지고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쌓이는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최근에 한 분도 X5였는데 다른 딜러사와 똑같이 대기하는 와중에 할인 금액 차이가 좀 있었어요. 예를 들면 뭐 1,000만 원, 저는 뭐 800만 원. 저한테 대뜸 말씀하시더라고요. 200만 원을 쥐고서라도 당신에게 해야 하는 이유를 대봐라. 그렇다면 고민해보고 선택하겠다. 이런 스토리를 말씀드렸죠. 적어도 저는 뭔가의 압박에 힘들어서 못 이겨서 제가 원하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제안을 하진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제안할 수 있는 이유는 저에게 차량을 인도 받으신 분들의 스토리가 제 영상에 다 나와 있고, 하다못해 사고가 아니라 간단한 접촉, 뭐 내 잘못으로 접촉이라도 일어났을 때, 물론 사고 처리를 아무리 많이 해보셔도 당황하실 텐데 그때 단 한 번이라도 서비스 센터 들어갈 때 편하게, 소모품 교체할 때 서비스 센터 들어갈 때 원하는 날짜로 예약해서 편하게, 그거로 인해서 저를 한 번이라도 써먹으면 제가 제 몸값이 200만 원 값어치도 안 하겠는가, 이렇게 공손하게 말씀을 드렸더니 맞는 말이다. 요즘 스타일답지 않게 정확하게 말을 해줬다. 고맙다. 계약하자. 그렇게 해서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제 차를 타지만 저는 영업사원이 없잖아요. 저도 타면서 느껴요. 아, 이런 거 좀 누가 해주면 참 좋겠는데 싶은 거, 특히 소모품 교체, 보증으로 받을 사항들, 아, 이런 거 나도 바쁜데 누가 좀 해주면 안 되나? 물론 저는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차를 좋아하니까 제가 하는 게 당연하긴 하지만, 아, 이 생각이 들으니까 우리한테 이런 연락을 주시는구나, 그때 그걸 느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에게 만약에 뭐 계약과 인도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적어도 서비스 센터로 스트레스는 안 받으실 겁니다. 그거 하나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적어도 서비스 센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해서 연락을 했는데 뭐 바쁘다고 전화를 넘긴다거나 뭐 연락이 안 되거나, 계약 아시잖아요. 계약할 때는 막 뭐 저는 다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냥 담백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지 않나. 제가 할 수 있는 것들만, 적어도 서비스 센터 가실 때 스트레스 안 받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케어하겠습니다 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길이 뚫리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지금도 이 잔유철, 여기 톨게이트 잔유철 많잖아요. 이렇게 틀어도 편해요. 확실히 편해요. 이거는 비교가 안 됩니다. 여기서 오는 거죠. 3 시리즈는 조금 더 재밌고 탄탄한 주행, 3 시리즈는 조금 탄탄하고 좀 빠릿빠릿한 재밌는 주행, 5 시리즈는 그에 반해 조금 더 편안하고 부드럽고 이름 그대로 좀 컴포트한 그런 세팅값으로 주행을 좀 즐길 수 있는 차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제 몸에 그렇게 와 닿네요. 이 길을 제가 주 2회를 다녀요. 최근에 제 영상에서 혹시나 헤어지셨냐는 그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 내년에 결혼할 거고요. 결혼할 사람이 동탄에 있어서 최소 주 2회는 이 길을 항상 다니는데, 제 차로 가면 이렇게 뿌닥뿌닥뿌닥 하고 갈 길들이거든요, 지금이. 근데 5 시리즈 확실히 편하네요. 컴포트로 했을 때 확실히 편하고, 이제 조금 제가 밟아 보겠습니다. 확실히 downshift를 쳤을 때 그 충격이나 팝콘 같은 것들은 좀 없으니까 좀 재미가 덜하긴 한데, 나는 편안한데 재미를 원한다 그러면은 5 시리즈가 맞는 것 같고, 조금 덜 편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덜 편하더라도 더 재미 하시면 3 시리즈가 맞는 것 같아요. 같은 320, 520을 비교했을 때도 320은 이것보단 덜 편하지만 정말 재밌거든요. 빠릿빠릿하고 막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움직여주는 이런 맛들도 그렇고. 근데 5 시리즈는 조금 더 그것보다 좀 중후한 느낌? 그래서 제가 아마 제 차 사고 1년 전인가 첫 영상 올렸을 때 주변에서 5 시리즈 사라고 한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얘기했던 게 기억나는데, 5 시리즈가 성공한 아버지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실제로 저희 전시장에 저랑 비슷한 또래인데 애기 있으신 동료들 다 5 시리즈 탑니다. 뭐 520i, 530i, M550i 타는데, 저는 아직 젊은 약간 청년의 느낌으로, 열정 있는 느낌으로 340을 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맛이 달라요. 맛이. 이런 데 지날 때 진짜 부드럽게 넘거든요. 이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방금처럼 차선 변경할 때는 둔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아빠들이 타기 정말 좋지 않을까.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운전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스타일이니까 좀 밟는 걸 좋아하는 거지, 저같이 운전하시는 분들 아니면 520i가 맞지 않나 싶어요. 다른 브랜드 차를 자차로 소유해서 오래 타본 적은 없는데, 글쎄요, 이 정도면 절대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것 같은, 이런 맛이지 않을까.
너무 장점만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신형 5 시리즈에서 뭐라고 할까요? 불만이라기보다는 조금 아쉬운 점은 요 비상등. 제 차는 물리 버튼으로 살아있거든요. 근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다들 이 터치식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거는 물리 버튼을 좀 다시 살릴 수 없을까? 여기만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튀어나오게 좀 이렇게 좀 안 될까 하는 아쉬움이 항상 누를 때마다 있습니다. 이게 터치가 지금 보시면 이 휴대폰 터치 방식이 아니라 감없이 좀 꾹 눌러야 되거든요. 조금 힘을 줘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쉽지 않는가 싶네요. 확실히 같은 스포츠 모드여도 같은 악셀을 주고 같은 브레이크를 줘도 부드럽게 나가고 부드럽게 섭니다. 상대적으로 재미가 덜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저와 같은 운전 스타일을 가진 분들이 느끼실 것 같고, 그냥 평소에 편안한 운전을 하시면 굳이 스포츠 모드를 안 눌러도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지금부터 지나갈 길이 노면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조금 쏘고 가면 엉덩이가 뜰 정도로 좀 이 다리만 지나면 노면이 좀 많이 거칠어지는데, 거기를 똑같은 조건인 스포츠 모드로 한번 건너 보겠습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컴포트 모드를 궁금해 하시는데 스포츠보다는 컴포트를 보여주는 게 낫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스포츠에서도 이 정도면 컴포트는 더 편할 거잖아요. 저는 반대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포츠로도 <laughs> 한번 볼게요. 여기가 제일, 확실히 편합니다. 스포츠를 해도 제 차 컴포트보다 편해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느낌의 차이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큰 차이는 시트. 어쩔 수 없습니다. 시트가 푹신푹신하고 뽀송뽀송한 시트 컨셉이면 더 편할 수밖에 없고, 두 번째로 저는 서스펜션보다는 타이어. 사실 저 같은 일반인이 느끼기에는 서스펜션의 차이보다는 타이어의 체감 차이가 좀 크지 않을까. 왜냐면은 5 시리즈는 컴포트 타이어고 제 차는 서머 중에서도 하드하다고 하는 PS4S를 끼고 있으니까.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이 시트가 워낙 푹신푹신하고, 여기도 지금 노면이 제 차는 여기 그때 영상 아마 나왔을지 모르겠는데 막 다다다닥 하면서 가는데 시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P1과 P2가 지금 갈렸습니다. 갈리면서 할인 금액도 조정이 되고 있고, 이제는 선택지가 더 늘었잖아요. 그전에는 정말 오로지 같은 차에서 색깔만 봤다면 이제는 색깔 플러스 옵션 변경까지, 거기다가 할인 금액 조정까지, 이제는 비교할 포인트가 더 많으니까 그것들 보시고 편하게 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 그 P1과 P2를 고를 수 있는 시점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게다가 6월이 지나면 개별 소비세가 인상까지 되면은 그 갭 차이는 더 커질 수 있다는 것, 그거를 좀 생각해 주시면 선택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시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동료들도 그렇고 이게 갈렸어요. 이 소재가 나는 좀 아쉬운데? 난 괜찮은데? 저는 괜찮은데 팝니다. <laughs> 저는 아니 뭐, 근데 이게 역체감이라는 게 또 무서운 게, 저는 전차 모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뭘 줘도 좋은데, 이제 340을 1년 탔지만 전 이거 좀 나쁘지 않거든요. 하이글로시로 가면 물론 고급지겠지만 제가 여길 보고 이렇게 하고 운전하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운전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또 몇몇 분들은 아, 드디어 바뀌었다, 너무 잘 바뀌었다, 이거는 지불할 값어치가 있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 동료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